저는 이제 경남과학고등학교와 서울대학교 전기공학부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대학에서 인공지능 관련된 겸임 교수로 있습니다. 어, 이천팔 년부터 지금 저희 학원이 소재한 강남구 일원동에서 무한도전 수학과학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데 수학은 정의와 정리로 이루어진 학문입니다. 그래서 정의와 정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풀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초등학생은 순차적인 사고와 논리적인 생각 전개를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중고등학생은 정의와 정리를 적용하여 수학 문제를 푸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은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은 시중교재를 주로 사용하고 중고등학생은 우리 학원 자체 교재인 어, 비오비, 에스에이, 교과서와 매칭 순으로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원의 중고등학생은 내신 성적이 가장 잘 나오게 과정을 구성해 놓고 있습니다. 무한도전 학원은 어, 에듀테크 업체인 엔스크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원에서 검증된 엔스크린의 메가코스는 지금 전국의 백여 개 학교에 납품되어 있으며 주로 학원에서는 방학 중 특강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중고등학교 학생은 학기당 육 회의 모의 테스트를 일요일에 제공하고 있으며 이때 학원 주변에 있는 학교별로 기출문제를 분석하여 난이도와 진도를 조정합니다. 초등학생은 각 단원이 끝나면 단원 평가를 실시하여 부족한 부분을 해소하는 방식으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어, 무한도전 학원은 기본적으로 내신 성적의 고득점을 받는 식으로, 받는 방식으로 저희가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연사회 시험을 위해서 체계적으로 내신 준비 프로그램이 있으며 요 전체 과정을 끝나고 나면 개인별 취약점 중심으로 수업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은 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이 구성되어 있으며, 중학생은 월수금, 화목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로 두 시간씩 운영하고 있으며, 고등학생은 월수금, 화목토 세 시간씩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학원 선생님들은 일일 학습관리 일지를 작성하고 월 이 회의 상담 일지를 작성하여 학생의 학습 기록과 학부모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학생들은 초삼부터 고삼까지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음, 개개인 성적에 맞춘 맞춤 학습을 주로 하고 있고, 상중하 성적을 가진 학생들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빠른 심화를 하는 학생은 고난도 문제를 많이 풀리고, 일반적인 학생은 내신 성적을 잘 받을 수 있게 집중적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전국 실력을 파악할 수 있는 온라인 무료 테스트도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